자, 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입니다. 부릉부릉! 오늘 제가 형민이 형을 조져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몰카를 위해서 며칠 동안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형수님, 그러니까 형민이 형의 와이프분이 지금 제주도로 여행을 간 상태입니다. 근데 형민이 형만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이 박 삼 일 여행을 갔는데요. 그거를 형민이 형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형수님이 오기 전 마지막 날 밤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겠죠. 착각이죠. 그래서 이제 형민이 형이 막 친구들을 불러서 술 파티를 할 예정인데, 저는 지금 이 박 삼 일째 되는 날, 실제 돌아오는 날, 저는 형수님을 김포공항으로 매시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다 실어서 집으로 데려다 드릴 예정입니다. 하루 일찍. 자, 그러면 형민이 형이 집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제보가 들어왔어요. 그 전날 밤에 술을 먹기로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형수님을 하루 일찍 데리고 집으로 단속반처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며칠 동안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시고요. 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릉부릉!
오래 기다렸지?
아니요, 아니요.
어, 미안해.
편안한 여행 되셨어요?
어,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사람 없는 곳으로 가서 얘기 좀 하시죠. 형민이 형은 <laughs> 삼 박 사 일로 알고 있죠?
어. 어.
<laughs> 오늘이 전날이잖아요. 이 박 삼 일째.
어. 많이 놀라겠다. 일찍 가니까 좋아하겠지?
너무 좋아서 소리 지를 수도 있어요.
재밌겠다.
예, 재밌을 것 같아요. 가시죠.
오케이. 그냥 이런, 이런 거 올리.
낮 배경이죠?
어.
그러면 됐어요.
이걸로.
이거 보고 안심할 거예요.
오케이.
<laughs>
응, 올렸습니다.
예, 여보세요?
야, 승우야, 지금 나 형민이 집 앞에 왔어. 어떻게 해야 돼?
아, 진짜요? 저 지금, 저도 지금 김포공항에서 가고 있는데, 그러면 그 형민이 형 집 들어가서 그 형민이 형한테 술을 무조건 집에서 먹자고 해주시고, 무조건 집에서.
어, 어, 어. 형민이 집에서?
예.
어,
그리고 카메라도 이제 형민이 형 뭐 내보내서 그 다음에 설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럼 내가 술 사라고, 내가 나가라고 할게.
네네네, 너무 좋습니다.
어, 오케이, 알았어.
예, 감사합니다.
어?
삼십사.
아, 여기서 먹어 그냥.
안주 좋은데
아, 동지 형 일로 오라 그랬어.
됐어, 빨리 나가자.
야, 너 와이프한테 혼날까봐 그런 거지 지금.
아, 뭘 혼나? 나 내가 여기서 먹는데 뭐.
내가 안주 살게.
어?
내가 안주 살게.
네가 다?
내가 살게 다.
안주 다?
어, 오늘 다 살게. 안주는 다 살게. 오늘 다 살게. 안주는 다 살게.
여기서 먹지. 여기서 먹.
어, 야, 그럼 너가 술만 사.
내가?
어. 맥주 캔.
오케이.
어. 어.
야, 뭐야, 술.
어?
야, 술 어디서 샀어?
어, 이 앞에 가까운 슈퍼, 동네 슈퍼 있어가지고.
아우, 그 와중에 절약 잘하네.
왜?
편의점 안 가고.
어?
바로 바로 먹자. 꺼내. 야, 그냥 한 병씩만 꺼내고 좀 넣어놔.
뭐야, 이거 어디서 났어? 어?
<laughs> 아, 맛있, 아.
지금 이거 와이프가 나 먹으라.
와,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지금 먹고 싶어. 아, 갈증나 빨리.
아, 그래?
응.
시켰어? 안주는?
시켰어.
육회는?
시켰어. 소주 먹을 거야? 아니면 맥주? 아, 소맥, 소맥으로 간다?
아, 아 나도 좀 이따 먹을래. 너 먼저 먹어.
아, 먹어.
동준이 몇 시 온대? 연락했어?
이제 다 왔대.
어?
다 왔대.
뭘 다 와. 뭘 다 와.
야, 안주 안 시켜도 되겠다, 이거 오면.
안주 시켜? 안 시켰어?
안 시켰어.
아, 시켜야 돼, 안주.
어.
육회 시켰냐, 육회?
오케이.
아, 해, 해. 아, 그, 아, 벌써 이렇게. 아, 그, 아, 벌써 이렇게.
아, 뭐야, 야, 텐션 오르네.
어.
자, 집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형민이 형이 읽었나요?
어, 읽었어.
읽었어요?
어,
한번 보여주세요. 고고홈이야?
어.
이미 집인데 그, 그것도 모르고 지금 민석이 형이 놀고 있...
여기가 고고홈이라고.
그러니까 아 어, 그래서 세팅해놓고 지금 막 놀라고 막 준비를 하고 있을 거예요 지금.
어, 어.
그래서 한번 급습을 해서 거의 단속반처럼 한번 들어가시죠.
아,
예, 네.
음, 재밌겠다.
그럼 저 먼저 올라가고 형수님 좀 나중에 올라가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릉부릉.
아, 또
와이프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은데, 보고 싶은데 좋은 거 알지?
응. 아, 뭐, 뭐 했냐?
좀 자유로우니까. 집에만 있었어.
아, 진짜?
응, 집에서 맛있는 거 난리 난다.
아, 집에서 먹으면 혹시 괜찮잖아. 오, 좋아.
좋아, 근데 편하, 아, 편하긴 편한데 나가서 먹, 먹고 싶긴 하지.
와이프가 안 좋아해?
아유, 나 자기 없을 때 오는 거 좀 싫어하지. 아유, 나 자기 없.
모들이 기회.
왜 넌 안 마셔? 어? 와이프 혼난다 이거 이런 거 묻혀놓으면.
아, 그거 진짜 다 먹고 닦고.
새 식탁인데.
아,
아, 그래 시원하고 또 좋다 해. 어?
아, 지야 에어컨 바로 앞이고 집이 좀 편하고 요즘 나가서 먹는 거 훨씬 낫지.
이거 와이프 재밌게 놀더라고 지금 인스타 스토리 보고 보니까. 고구움이 어디냐? 고구움.
고금이 뭐야?
제주도.
그래 좀 여유가 좀 생겼네.
아, 좀 짜자.
<laughs> 어, 와이프 앞에서 맛있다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와이프 앞에서.
어.
아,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안 마셔?
야, 이런 기회 없잖아 솔직히.
원래 와이프 있지 말하고 먹으면 되는데 그런 과정을 안 할 테니까.
없지? 어.
야, 인스타 스토리 올리지 마. 왔다고 집에.
아예 그냥 싹 비밀로?
아, 비밀로 해요. 왜 이렇게 안 마셔?
<laughs> 야, 너 빨리 먹어. 야, 원샷, 원샷.
아, 뭔 소리야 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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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잖아. 아, 회 좋아한다면서 맨날 뭐, 뭐 먹지도 않으면서 왜 한두 한두 점 먹고 안 먹으면서.
뭐야? 어, 존나 깜짝 놀랐는데.
어? 왔어?
안녕하세요.
어.
왜, 왜, 왜 재정비, 재정비한다 그래놓고 왜 술을 마셔요?
뭐야? 야! 아씨, 우리 비번은 나 와이프인 줄 알았어. 아.
아, 왜 이렇게 졸아?
이거는 나한테 알려줬잖아 예전에.
이 새끼 까먹어 임마. 비번을 왜 이게 기억해? 외워가 왜 어떻게 한 거 온 거야?
민석이 형 연락 받고 왔어. 아니 재정비한다면서 이게 재정비야?
어. 아, 같이 먹자고 했어? 얘 술도 안 먹는데 뭘 불렀어?
어, 지금 술, 술, 술 먹는다고 연락 와서 온 건데?
아, 나 공포 영화인 줄 알았어. 진짜로. 어떻게 어떻게 했냐? 이렇게 됐다.
어, 꽉 잡혀 사네. 아, 씨.
존중하는 거지.
막 잡혀 살아.
근데 왜 이렇게 뭐 놀랐어 근데?
그러니까.
와이프 지금 제주도 있으니까.
어, 뭐 센.
몰래 먹는 거야?
너 말하지 마라 또 씨발놈아.
몰래 먹는 거 맞구나.
이 새끼 맨날 말해 이거.
몰래 맞네. 연락해 지금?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네.
아, 맨날 센 척 하더니 자기가 뭐 꽉 잡아서 산다고 부르더니 꽉 잡아서 산다더니.
<laughs> 그래. 자기도 모르게 뭔가 어지럽혀진 집에 오는 걸 원하는 아내가 아무도 없어.
아유, 오늘 여기 봐봐.
인정해.
지금 오늘 싹 치워야 돼. 이따가 밤에
아, 이거를 누가 와이프가 보여주고 싶게 하겠냐고.
이걸 밤에 가라 또 자고 간다고 하지 말고. 밤에 가라 또 자고 간다고 하지 말고.
아, 혼자 있으니까 진짜 안 추우네.
이거 싹 치워야 돼 지금. 오늘 오자마자 이거 또 말할 것 같은데.
아니 재정비가 개웃기네.
야, 핸드폰 내놔. 이 새끼 사진 찍을 것 같은데 와이프 뭐.
안 찍어. 뭔 소리야. 찍으면 말려.
아, 진짜로 말하지 마라. 이거는 진짜 몰래 뭐, 뭐 이상한 몰카 생각하지 말고 와이프한테 또.
없어. 뭘 찍을 것도 없어. 취하고 싶어.
아, 근데 진짜로 이게 와이프가 너무 좋고 사랑스러운데 그 있어. 자유 자기만의 시간 가질 때. 와이프도 자기만의 시간 가지러 제주도 간 거잖아.
그냥 웃음이 그냥 절로 나오나 보네.
저거 나오네.
아니야, 아니야. 어쨌든 간에
아니 시간을 엄청 알차게 쓰더라고.
뭘 알차요.
봤냐?
빠지!
야, 마지막 밤이다, 드디어.
미치겠다.
왜 이렇게 좋아해? 미치겠네. 실없이.
어, 세게 나오는데?
아, 저제봐.
뭘 빨리 끝내.
정신이야? 뭐?
어?
어?
뭐야?
뭐야?
당신 어? 어? 어 놀러 가셨다면서?
뭐야, 야, 어떻게.
술 안 마신다며.
아니, 왜 왔어?
왜 여기?
제주도.
놀래켜주려고 왔지. 술 안 마신다며.
아니, 삼 박 사 일이잖아. 아까 고고홈이라고.
고고. 고고, 여기 홈.
뭐야?
술 안 마신다며, 오빠.
아, 나는 어? 안 마셨어 나는.
아, 얘가 계속 오라 그래가지고 집에서 먹자고 계속.
아이,
나, 나 밖에서 삼겹살 먹자 그랬는데 계속 오라 그래가지고. 집이 시원하.
뭔 소리 하는 거야? 네가 여기서 먹자며. 나 집 나가서 먹자 했는데.
너가 집이 시원하다며.
근데 밖에서 먹자니까. 아씨.
야, 네가 먹자 했잖아 여기서.
오빠는 진짜.
아, 뭐야 이거 또.
너 몰랐지.
아, 오빠는 왜 그래?
나 그냥 놀러 온 건데.
아,
집 이거 다 이게 뭐야 이거 다.
어? 아니 갑자기 와.
내가 깨끗하게 다 치워놓고 가는데 부엌이랑 다 엉망진창이네.
아니 그냥 원래 치우려고 했는데, 아니 치우려, 아니 이따가 치우.
쓰레기랑 아주 그냥 난장판이네 아주 그냥.
아니 나가서 먹자 했잖아 내가. 네가 말해봐, 말해줘봐.
님이 치우라니까 안 치운다고.
아니 니,
아니 부엌이랑 음식물 쓰레기.
아우.
네가 아니 뭐야?
아 식탁 이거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런 거 다 흘리고 내가 이런 거 싫다는 거 뻔히 알면서도 오빠 진짜 민석이 오빠랑 맨날 그렇게 그렇게 술 마시고 또 민석이 오빠야 맨날 둘이 뭐야 맨날?
아니, 아, 아, 아니, 아니, 아 얘가 갑자기 여기서 먹자고 나 나가서 먹자 했잖아. 지금.
죽겠어. 내가 집에 어디 놀러 간다고
아 여보 여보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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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야 그게 아니고 아씨 자기야 여보.
아우, 나 참. 아이고. 아이고 참.